힐까지 해줘. 쟤 저 좀 멀리까지 있는 거, 멀리까지 있으니까.
음.
정신 가다듬기 때문에 히 자위를 못해. 뭐야, 너 아니었네? 다른 앤데?
나 아니야.
넌 줄 알았어? <laughs> 그 마, 말이 되게 잘 통했어. 근데 힐까지 해줘라고 했는데 바로 힐까지 해주길래. 야, 나 너한테 간다. 어그로 끄는 중.
나 아닌 것 같은데? 내
아까 네가 했, 네가 그거 했던 거 했던 곳으로 가고 있어.
뭐 하나 있다, 룰.
응, 그쪽으로 안 갈 거야. 넘어가야지. 한 대 맞았다.
야, 너 이러다가 상철이가 뭐고 못할 거 아니, 못하는 거 아닐까?
아! 못하고 있어요. 걱정하지 않으셔도 못하고 있어요. 마 어쩔 건데? 마 어쩔 건데? 어쩔 거냐고. 마 어쩔 건데?
커버해줘야 하지 않아?
미리 내릴 건데? 어쩔 건데? 부수든가. 어쩔 건데? 미리 내릴 건데? 전구 아무것도 못하는데?
<laughs> 커버해줘, 커버해줘야 하는 것 같긴 한데.
이쪽으로 갈 건데? 어쩔 건데? 네가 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? 슈? 어쩔 거냐고. 여기 문 부셔놓고 거기로 갔네? 바보 같은 녀석. 이게 뭐야? 왜, 왜 이렇게 많아졌어? <laughs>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? 여러분들 <laughs> 사람이 왜 이렇게 많아? 돌리라고! <laughs> 돌려! 돌려! 족같은 짓 하지마!
<laughs>
안 돼! 아!
레전드.
와! 네. <laughs> 이건 몰랐지. <laughs> 미리 내려야 되는데 여기 어디 갔냐? 오, 안 때렸어?
개웃기네.
후후! 아!
<laughs>
왜 아까 안 때렸지? 뭐지?
레전드.
아오지, 아오지 갈 생각 없는 건가? 오, 아오지 안 가네? 개꿀? <laughs> 아! 나 바로 살려도 돼. 나 칼찌 있어.
바로 온다. 길막 조직계약이? 이, 이쪽으로 가시면 어떡해요, 근데?
시계라도는 괜찮긴 한데.
님.
어?
님, 이, 그쪽으로 가시면 맞잖아요! 저, 저 칼찌 써야 돼! 어, 나 쫓네? <laughs> 왜 이래, 왜 이래? <laughs> 터널리 개빡세게 하시네? 아! 피해버리게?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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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히! 가만히! 가만히!
레이저 몇 방을 쏘는 거야 도대체?
어, 어, 짝지까지 가도 되겠다. 와,
삼 단계 아니냐?
삼 단계인데?
판자 뭐만 했잖아?
바로 드냐? 바로 드냐? 칼찌 갑니다! 나의 자식아! 저 같으면 아시죠? 저 같으면 아시죠? 전구를 하시 마시라고요!
<laughs> 내가 보기엔 너 족같아가지고 너무 너만 쫓는다 지금 이거.
살려줘! 죽고 싶지 않아! 아니, 오토웨이브 어떻게 돌아야 되는지 모르겠네. 아, 아, 진짜. 아!
나 쫓고 싶지?
시작부터 삼 단계로 시작해서 끝까지 삼 단계로 버텼네.
뭐야 저기 있었어? 왜 진짜 안 부수고. 아
아! 쉬지 마세요! 오잉, 하이, 아!
혹시 뒷목 잡혔니?
아니, 판자가 지 맘대로, 지 맘대로 나를 집 위에 올려놨어. 판자가 나를 지 맘대로 올려놨어, 집 위에. 말이 됩니까, 이게? 에 너보다 내가 너스 더 잘할 듯.
<laughs> 인게임 마이크 있었으면 <laughs> 그거 했다.
아! 나보다 잘하시는 듯.
안되지, 안되지. 아, 어림없지, 어림없지. 잡고 싶어? 어림없지, 어림없지.
내가 보기엔 너한테 좀 빡친 것 같은데? 너한테만 가는 거 보니까.
난 위치 모르죠?
옆에 발전기 터지고
헤! 비켜, 이씨.
두 명 커버 갔어. 커버인지 길막일지 모르겠지만. <laughs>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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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, 어, 뒤에서 누가 나 맞다, 때린다, 때릴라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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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안녕하세요. 같이 돌립시다. 아! <laughs> 왜 안 맞아주냐? <laughs> 야, 왜 안 맞아주냐? <laughs> 아, 저 클로데 진짜 에반데. <laughs> 너무 많은 걸 말했나? <laughs>
가능한가 이거?
안 돼, 안 돼, 안 돼. 한 번 더. 살았다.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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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뭐야, 나를 안 쫓네? 개꿀.
어허! 이거를 꼭 잘못 꺾었네.
들었지?
음. 아, 쟤 다른 애 어, 너가 하려구나.
아, 걸렸어, 제기랄!
오케이 오케이.
그만해! 거기 아니야. 너무 멀어, 거기는.
레전드.
안 되죠? 아! 자식 좀 하는걸? 역시 삼환 러스는 다른가? 뭔가 다른 건가? 자식 좀 하는걸? 역시 삼환 러스야.